제주도 돌이 귀한 건지를 몰랐어요. 좋은지도 몰랐고 어디 가나 돌담이 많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제주도만 이렇게 돌담이 많구나. 그러니까 제주도의 돌담이 보물이구나. 그때 알았어요. 아, 이렇게 제주도 사람이 돌담을 배우고 싶어도 가르쳐주는 데가 없구나. 내가 앞으로 기술을 배워서 돌담 쌓는 일을 가르쳐주고 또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에게 제주도 돌담이 왜 좋은지, 왜 보존해야 되는지를 알려야 되겠다. 그런 감동을 받고 어, 돌담 학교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도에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밭담이 증-, 등재도 되고, 앞으로 제주도 이제 돌담, 돌문화를 뭐 유네스코에 등재하자 이런 움직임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노력이 있는 반면에 지금 이 시간에도 제주도에 있는 밭담이라든지 이런 돌담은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어요. 무너진 담을 다시 복원하거나 쌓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 방치되는 돌담, 무너져 있는 돌담들을 하루속히 그것들을 다시 쌓는 그런 일들을 이런 관이라든지 이런 데서가 좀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